현재 제 다엘 스펙 먼저 보여드리고 좀 그거 할게요. 일단은 이게 이제 이번 세팅인데, 이번 세팅 기준으로 보시면은 지금 보자. 뭐야? 왜 이걸 차고 있냐, 여기서? <laughs> 예, 현재 템은 요렇게 돼 있고, 광전사로 가게 되면은 일단은 템은 뱀망을 바꿔야 돼요. 뱀망 바꾸고 지금 치유 투사가 돼 있죠. 고투가. 요것도 최근에 샀었는데 요것도 좀 바꿔야 되고, 장비는 이렇고, 그리고 이제 스펙 자체가, 스펙은 지금 이렇게 돼요. 현재 지금 방어구 세팅인데 200방에 지금 보자. 방어구 세팅 기준으로 145에 162, 리덕 26, 리덕이 왜 1 빠졌지? 리덕이 왜 1이 빠졌는지 모르겠는데, 나 요리를 안 먹었나? 요리 먹고 있는데. 현재 방어구 세팅 기준으로 여기 이렇게 하면은 총합 리덕 48, 145에 165, 군토 변신하면은 방어구는 3방 떨어지고 리덕 28, 29였는데 왜 28이 됐지? 하여튼 그렇고, 이렇게 해서 145고, 그리고 이제 근댐 세팅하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리덕 세트로 바꾸면 149에 164. 지금 유물은 착용을 안 했는데 보통 이제 빡쟁 할 때는 항상 유물을 착용을 하거든요. 지금 요번 달에 돈을 많이 써가지고 유물을 지금 안 사는데, 배지를 유물을 착용을 하면은 152에 167, 리덕은 20. 근데 이제 요거는 근데 이거 뭐냐, 요거 뽑았을 때 이야기고, 근데 요것도 요즘에 데스 뽑고는 잘 안 뽑으니까 요렇게 해서 이제 202방, 방어구는 202방이고 150에 165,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원해피는 81. 혈렙이, 그리고 참고로 혈렙은 지금 그거예요. 혈렙이, 리덕이 1이 떨어진 게 그거구나. 그러니까 리덕이 왜 1이 떨어지나 했는데 지금 혈렙이 13이에요. 여기 혈렙이 이제 낮아가지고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방어구 1방, 리덕 1, 그리고 피통 조금 더, 예, 좀 더 이제 올라가는 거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튼 이제 혈렙 13인 거 감안을 해서 현재 이제 공격 세팅 기준으로 이렇게 되고, 예, 리덕 세팅 기준으로, 예, 요렇게 된다는 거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